여러분은 북한의 핵시설하면 무엇이 떠오르시나요? 아마도 영변 원자로일 것입니다. 영변 원자로는 실험용 경수로로서 최대 100메가와트의 전력을 생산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영변 핵시설의 위성사진 분석 결과 장기간 가동되지 않던 원자로가 몇 달 전에 가동되기 시작했고 정기적으로 가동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Said that test runs of the light water reactor have been observed at North Korea's Yongbyon nuclear complex. In a statement on Tuesday, the IAEA
이번 영상은 영변 핵시설을 위성사진을 통해 들여다보고 가동 흔적을 추적해 보겠습니다. 핵시설을 들여다보기 전에 북한 지리를 잠시 살펴볼까요? 지금 보시는 지도가 북한의 행정구역입니다. 9개의 도와 1개의 직할시로 되어 있습니다. 영변은 평안북도에 있는데 평안북도와 평안남도의 경계선은 청천강입니다. 강폭이 좁고 수량이 많지 않아 살수의 위치가 바로 청천강인가에 대한 논란은 있지만 고구려 을지문덕 장군이 수양제 100만 대군을 무찌른 살수 대첩으로 널리 알려진 강입니다. 북한의 영변 핵단지는 청천강의 지류인 구룡강 중류에 있는데 바로 이곳입니다. 영변 원자력 발전소 바로 앞에 있는 이 산이 한국 사람이라면 어려서 한 번쯤 외웠을 시에 등장하는 산입니다. 바로 김소월의 진달래꽃에 등장합니다. 나보기가 역겨워 가실 때에는 말없이 고이 보내드리오리다. 영변의 약산 진달래꽃 아름따다 가실 길에 뿌리오리다. 가시는 걸음걸음 그 노인꽃을 사뿐히 들여밟고 가시옵소서. 나보기가 역겨워 가실 때에는 죽어도 아니 눈물 흘리오리다. 이렇게 나오는 영변의 약산이 바로 이곳입니다. 아이러니컬하게도 우리 민족의 한의 정서가 흐르는 영변 약산의 진달래꽃이 피는 계곡에 우리 민족의 생존을 위협하는 핵시설이 있습니다. 원자력 발전소는 남한에도 있고 국제사회의 핵 확산 금지 조약에 따라 투명하게 관리된다면 문제가 되지 않겠지만 영변의 경우 그 투명성이 담보되지 않기 때문에 국제사회가 우려합니다.
전력난에 시달리는 북한은 지난해 말과 올해 들어 영변 경수로의 시험 가동을 하고 있는 정황이 포착되었습니다. 미국의 핵 전문가들은 영변 경수로가 완전히 가동된다면 북한 플루토늄 생산 능력은 종전보다 4배에서 5배 증가하고 핵무기 생산 능력도 크게 증가할 것으로 전망했습니다. 미국 과학자 연맹은 북한이 현재 50개 이상의 핵무기를 보유하고 있다고 추정합니다. 보이스 오브 아메리카는 기존 무기급 우라늄과 결합한다면 매년 10개의 핵무기를 생산할 수 있는 플루토늄을 확보할 것으로 내다봤습니다. 국제원자력기구의 사무차장을 지낸 올리 하이노넨 특별연구원은 북한이 영변 경수로를 가동할 경우 이론상 연간 약 15에서 20kg의 플루토늄을 생산할 수 있게 될 것이라고 내다봅니다. 기존 5메가와트 원자로보다 서너 배 많은 플루토늄을 생산할 수 있는 양으로 생산 능력이 크게 증가한다고 그는 전망합니다. 영변 핵시설의 이해를 돕기 위해서 경수로를 간단하게 먼저 설명합니다. 핵 전문가가 아니기 때문에 영상 제작을 위해서 습득한 지식 수준에서 설명합니다. 원자력 발전소는 핵분열 속도를 줄이는 감속제를 어떤 것을 쓰느냐에 따라 다르게 구분한다는데, 보통 수돗물과 같은 가벼운 물, 즉 경수를 감속제로 사용하면 경수로라고 하고, 화학적 특성은 같지만 경수보다 수소 질량이 1.1배 무거운 물을 감속제로 사용하면 중수로라고 합니다. 흑연을 감속제로 사용하면 흑연 감속로라고 한다고 합니다. 경수는 중성자를 흡수하지만 중수는 흡수하지 못하는 차이가 있습니다. 과학적 지식을 설명하는 영상이 아니기 때문에 이 정도만 설명하겠습니다. 경수로와 중수로의 가장 큰 차이는 경수로에서는 저농축 우라늄을 사용하고 중수로에서는 천연 우라늄을 그대로 사용한다고 합니다. 우리나라 원자력 발전소의 80%는 경수로라고 합니다. 세계 원자력 발전소의 대부분은 경수로라고 합니다. 소련 시절 사고가 난 체르노빌 원자력 발전소는 흑연 가압로입니다. 경수를 냉각제로 사용하고 감속제를 흑연을 쓰면 중수로와 같이 천연 우라늄을 사용할 수 있다고 합니다. 흑연 가압로는 압력관 개수만 늘리면 원자로를 크게 만들 수도 있고 운전 중에 연료 교체가 가능하다는 장점이 있다고 합니다. 원자력 발전소는 크게 세 가지 시설을 갖추고 있는데 흔히 원자력 발전소의 상징으로 이런 모양을 많이 보셨을 것입니다. 높은 굴뚝처럼 생긴 이 시설은 냉각탑입니다. 그리고 보통 돔 모양으로 생긴 이런 시설이 원자로가 있는 건물입니다.
원자로가 있는 시설은 방사능 물질을 차단하기 위해서 두꺼운 철판을 두르고 콘크리트로 차폐합니다. 그 안에 있는 튜브처럼 생긴 관이 실제 핵분열을 일으키는 원자로이고 이 원자로에 우라늄 연료봉이 들어갑니다. 그리고 물이 주입되어 핵분열을 감속하고 이 물은 핵분열 과정에서 발생하는 열을 식히기 위해서도 사용됩니다. 물이 많이 필요하기 때문에 원자력 발전소는 바닷가나 강가에 건설됩니다. 영변 원자력 발전소가 약산을 감아 돌아 흐르는 구룡강에 세워진 이유입니다. 원자로를 식히는 데 사용한 물은 스팀으로 전환되어 터빈과 전력을 생산하는 시설로 보내집니다. 이 스팀은 거대한 터빈을 돌리고 제너레이터에서 전기로 전환되어 고압 전력선을 타고 전기가 필요한 곳으로 송전됩니다. 자, 그럼 이러한 시설이 영변 핵단지에서 어떻게 배치되어 있는지 볼까요? 위성사진에서 보시는 이곳이 영변의 경수로입니다. 그리고 그 옆에 있는 건물이 경수로 터빈 건물입니다. 앞에서 설명했듯이 경수로는 물이 많이 필요합니다. 강을 보시면 바위 위에 인공 구조물이 보이는데 물을 가두기 위한 보입니다. 이곳이 경수로로 물을 보내기 위한 냉각수 취수 펌프장 건물입니다. 여기서 취수된 물은 경수로를 거쳐 터빈 제너레이터를 통과해 이 배출구로 나옵니다. 조금 더 위쪽으로 올라가면 큰 건물이 하나 있는데 이 건물 안에는 5메가와트 연구용 원자로가 하나 있습니다. 이 연구용 원자로의 취수 펌프장은 여기이고 냉각수가 배출되는 출구는 여기입니다. 지난해 12월 과학 및 국제안보연구소가 분석한 위성사진에서 영변 경수로가 가동된 흔적을 찾아볼 수가 있습니다. 12월 10일 촬영된 위성사진입니다. 이 사진을 보시면 냉각수 배출구에 흘러나오는 물의 양이 많이 보입니다. 지금 보시는 위성사진과 비교해보면 배출량이 확실히 증가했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는 원자로가 가동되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다른 날 찍은 위성사진도 보겠습니다. 12월 26일 위성사진을 보면 그 전에 눈이 많이 왔었나 봅니다. 눈이 쌓인 위성사진에서도 원자로가 가동된 흔적을 찾아볼 수가 있습니다. 연구용 5메가와트짜리 터빈 빌딩을 보면 눈이 녹은 흔적이 있습니다. 냉각수 취수구와 배수구를 한번 보세요. 강이 꽁꽁 얼어 있는데 이곳만 얼음이 녹아 있습니다. 특히 배출구의 얼음이 약 100m가량 녹아 있습니다.
이는 연구용 5메가와트짜리 원자로가 가동되었다는 증거입니다. 아래쪽의 경수로도 마찬가지입니다. 터빈 제너레이터 빌딩의 지붕의 눈을 보면 다 녹아있죠. 그리고 냉각수 배출구의 얼음이 녹은 것으로 보아 이 경수로의 가동은 확실한 것으로 보입니다. 전력이 부족한 북한이 원자로를 돌리려는 것은 어쩌면 당연한 시도일 것입니다. 문제는 전 세계의 원자력 발전소는 원자력 기구의 투명한 관리를 받아야 합니다. 그런데 북한은 그렇지 못하다는 것입니다. 북한은 원자력 발전소를 7월이면 완전 가동에 들어갈 예정인 것 같습니다. 국제사회의 제재 중임에도 불구하고 북한이 원자력을 가동하고자 하는 시점에 주목해야 합니다. 우크라이나 전쟁, 중동 분쟁 등 국제사회가 혼란한 틈을 타서 원자력 발전소를 전격 가동하려는 시도를 하고 있습니다. 우크라이나 전쟁을 계기로 러시아와 가까워진 북한은 추가적인 유엔 제재 시 러시아가 거부권을 행사해 줄 것이라는 것을 확신하는 것 같습니다. 지난 3월 러시아가 유엔 안전보장이사회의 1718 전문가 패널 재임명을 거부함으로써 북한의 대량 살상 무기와 탄도미사일 생산을 억제하려는 오랜 국제사회의 노력이 약화되어 버렸습니다.
Please raise their hand. The draft resolution has not been adopted owing to the negative vote of a permanent member of the Council.
우리가 우려해야 할 것은 이 영변 핵시설이 가동되면 북한은 1년에 10개 이상 핵폭탄을 더 만들 수 있는 플루토늄을 확보한다는 것입니다. 북한의 핵 프로그램은 3대에 걸쳐서 추진해온 것입니다. 그동안 북한이 핵 프로그램을 추진한 타임라인에 대해서는 링크한 홈페이지에서 자세히 확인할 수 있습니다. 또한 북한 핵 프로그램에 대한 이력은 별도의 영상을 제작하여 링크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미 50개 이상의 핵폭탄을 확보한 상태에서 매년 10개 이상을 추가로 생산한다면 수년 내에 100개 이상의 핵무기를 확보할 수 있게 됩니다. 이건 남한에게 커다란 위협이 아닐 수 없습니다. 특히 김정은이 북한 정권을 이어받은 이후 그의 할아버지나 아버지 때보다 월등히 많은 미사일 발사 시험을 했습니다. 그동안 미국의 제재를 통한 북한 핵 억지 전략은 성공을 거두지 못한 것 같습니다. 결과적으로 북한은 핵 보유국이 되었고 한반도의 안보를 이전보다 심각하게 위협하고 있습니다. 북한의 미사일 시험 발사와 주요 발사 시설에 대한 위성사진 분석은 다른 영상을 통해서 소개합니다. 지금까지 소개한 영변 핵시설에 대한 지도는 링크한 홈페이지에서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보다 좋은 영상을 제작할 수 있도록 구독, 좋아요, 공유 부탁합니다.